그 중국산 소파와 비슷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필웨이에서 산 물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.
텍스처들이 느껴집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필웨이에서 아주 특별한 두 분의 감정사님을 모셨습니다. 놀랍게도 눈을 모두 가리고도 명품의 정가품을 구별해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준비된 여러 명품 가방 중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먼저 첫 번째 감정사님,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필웨이 감정사 백주먹입니다. 오늘 이렇게 눈을 가리고 감정을 한번 진행해 보게 되었는데요. 아마 저는 이제 평소 밥 먹듯이 맨날 감정을 하기 때문에 눈을 가리더라도 아마 충분히 정가품을 구별해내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한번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두 번째 감정사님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필웨이 감정사 흑주먹입니다. 지금 많이 긴장이 돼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평소처럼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해서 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두 분 모두 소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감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준비된 두 개의 가방을 전달해 드릴 테니 바로 감정을 시작해 주세요. 감정사님, 표정이 진지하신데요. 감정이 잘 되고 있나요?
개인적으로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요. 제가 어렸을 때 삼촌네 집에 가면 중국산 소파가 있었는데 아직도 그 냄새를 잊지 못해요. 지금 이 상품에서 그 중국산 소파와 비슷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필웨이에서 산 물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.
감정이 잘 되고 있나요?
네, 지금 이 장갑 너머로도 텍스처들이 느껴집니다. 이 PVC와 가죽의 마감이 고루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정품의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두 분 모두 감정을 마치셨으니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백주먹 감정사님부터 감정 결과를 들어보겠습니다. 감정한 상품의 브랜드와 정가품 여부를 말씀해 주세요.
네, 오늘 제가 감정한 브랜드는 구찌 제품이고요. 제 의견은 이 상품은 가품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흑주먹 감정사님의 결과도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제가 본 상품의 브랜드는 마찬가지로 구찌고요. 저는 정품으로 판단합니다.
과연 두 감정사님의 감정 결과는 맞을까요?
네, 결과는 두 감정사님 모두 정답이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두 제품 모두 구찌 가방이었고 하나는 정품, 하나는 가품이 맞았습니다. 먼저 백주먹 감정사님, 두 눈을 가리고 감정하시면서 어떠셨나요?
네, 오늘 처음으로 두 눈을 가리고 감정을 진행해 보았는데요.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고 아무래도 저희 삼촌의 중국산 소파가 오늘 감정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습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흑주먹 감정사님은 감정을 어떻게 진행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
네, 저는 이제 감정을 진행할 때 이 제품의 텍스처 마감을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금속 장식에서부터 PVC와 가죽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아주 even하게 마무리가 돼서 판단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두 분의 감정 포인트가 정말 다르면서도 전문적이네요. 오늘 이렇게 두 분의 특별한 감정과 함께 했는데요. 이것으로 필웨이의 흑백 감정사를 마치겠습니다. 인사하면서 다 같이 마무리할까요?
안녕.
안녕!
안녕.